아동심리 발달 단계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과 부모의 역할. 아동의 성장과 발달은 놀라운 과정으로 어린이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지속됩니다. 이 기간 동안 부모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며 아이의 정서적, 사회적, 인지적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글에서는 아동 심리의 주요 발달 단계를 살펴보고 부모가 각 단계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탐구하겠습니다. 일. 임신과 태어남. 생리적 발달. 임신 기간 동안 아이는 신체적으로 급격한 변화를 겪습니다. 세포 분열, 기관 형성, 신경계 발달 등이 진행되며 출생 후에도 이러한 생리적 발달이 계속됩니다. 부모의 역할. 임신 기간 동안 부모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생 후에는 아이에게 안정된 환경을 제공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부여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이. 유아기 영 이 세. 생리적 발달. 유아기는 감각과 운동 기능의 발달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뇌의 신경회로망이 형성되고 언어, 사회, 정서적 기초가 다져집니다. 부모의 역할. 부모는 유아의 기본적인 요구를 충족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아는 소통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므로 부모는 언어 개발을 지원하고 안정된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삼. 유년기 삼 십육 세. 생리적 발달. 유년기에는 감각 운동 능력이 향상되며 사고와 언어의 발달이 이루어집니다. 사회적 상호작용과 집단 활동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부모의 역할. 부모는 유년기의 자아 개념과 독립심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을 통해 안정감을 제공하고 창의성을 촉진하며 유아의 호기심을 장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초등학교 전기 칠 십일 세. 생리적 발달. 초등학교 전기에는 신체적인 변화와 뇌의 발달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동료와의 관계가 중요해지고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부모의 역할. 부모는 학습과 친구 관계를 지원하고 윤리적 가치와 도덕적 행동을 가르치는 데에 주력해야 합니다. 또한 자아 존중감을 증진시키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중학교 십이 십사 세. 생리적 발달. 중학교에 들어서면서 신체적인 성숙과 함께 정서적인 변화도 크게 나타납니다. 정체성과 독립심이 강화되며 동료 관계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부모의 역할. 부모는 아이의 자립성을 존중하면서도 안전한 경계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통해 소통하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아이의 정체성 형성을 지원해야 합니다. 육. 고등학교 십오 십팔 세.
생리적 발달. 고등학교 시기에는 생리적인 성숙이 완성되고 성인으로서의 발전이 시작됩니다. 진로 선택과 독립적인 삶에 대한 고민이 나타납니다. 부모의 역할. 고등학생들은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고 책임을 지고 대인관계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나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부모는 이를 지원하면서도 안전한 경계를 유지하고 대화와 공감을 통해 이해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칠. 대학 및 직장 진출 십구 세 이후. 생리적 발달. 대학과 직장에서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사회적 역할에 적응하며 삶에 대한 목표와 가치에 대한 고민이 깊어집니다. 부모의 역할. 이 시기에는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술과 가치를 전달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동시에 계속된 지원과 이해를 제공하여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팔. 결론. 아동의 성장과 발달은 복잡하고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각 단계에서 부모는 자녀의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을 지원하고 자아를 형성하고 독립성을 강화하도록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이는 소통, 이해, 관용, 안정성을 통해 이루어져야 하며 부모의 관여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자녀의 발달을 지켜보고 적절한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는 자녀의 독자성을 존중하면서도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어야 하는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